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또 나만의 건강 루틴을 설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AI가 분석한 내 리듬에 따라서 뭐 수면은 어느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다. 식사 간격은 이렇게 하는 게 좋다. 운동은 이제 좀 슬슬 해야 되지 않겠니? 뭐 이런 그런 맞춤형 건강 관리가 가능해지는 거죠. 물론 이제 측정만으로는 뭐 아무런 의미가 없죠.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인데 이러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한테 맞는 식습관이나 수면 루틴, 이런 스트레스 관리법들을 내가 실제로 실천을 하는 게 중요해요. 이런 실천하는 게 요즘에 디지털 헬스 시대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건강 전략입니다. 그래서 결론은요. 우리가 지금 이제 이런 디지털 헬스와 웨어러블 그리고 바이오마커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대와 AI가 이렇게 뛰어난 활동을 하는 이제 시대로 접어들었어요. 이러한 데이터 하나하나를 우리가 들여다보기는 어렵지만 AI를 통해서 지금 상태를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조만간 병원에서는 혈압이랑 체중뿐만 아니라 당신의 생물학적 나이는 지금 몇 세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결과를 받게 될 날도 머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.